오늘의 차량은 뉴카니발 06년 8만 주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9인승 차량으로 이정 면허로도 다인승 차량을 운행할 수 있습니다. 완전 무사고에 DPF도 장착되어 있어 수도권도 진입 가능합니다. 아주 짧은 실주행거리도 여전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. 국민 수납차답게 쓸모는 많지만 가격은 착한 가성비 갑 차량입니다. 그럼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품화가 되어 있어 아주 깔끔한 엔진룸을 보실 수 있고요. 넓은 트렁크를 볼 수 있습니다. 전좌석 윈도우 컨트롤과 전동접이 미러를 볼 수 있습니다. 83,000km를 주행한 계기판과 핸들 리모컨을 볼 수 있습니다. 썬루프와 전동 슬라이딩 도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오디오와 앞좌석 열선 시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. DPF가 장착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아직 쓸만한 시트도 볼 수 있습니다. 시트 또한 관리가 잘 되어 있어 깔끔합니다. 제 채널 구독하시면 싼차 업로드 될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